칼리고스의 영상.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건담 빌드 다이버즈 리라이즈 카자미의 모빌 슈트 건담 이지스 나이트입니다. 이지스 나이트. 이지스 건담과 약간 닮은 다리라든지 얼굴 face 커버 같은 것들, 그런 공통점을 좀 가지고 있는 키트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지스 건담이 아니었어요. 그런 키트입니다. 컨셉만 이지스인 이지스 나이트. 내용물은 이지스 나이트 본체하고 라이테이 쇼트 랜서 카이라고 하는 무기가 있습니다. 손에 이렇게 총처럼 들려줄 수도 있고 기둥을 써서 창처럼 다시 고쳐서 들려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이지스 실드. 이지스 실드는 저스티스 나이트의 실드 부분에 껍데기를 하나 끼운 형태였어요. 금색 사출이거든요. 금색 한 개, 그리고 흰색 한 개 아래쪽 판에서 끼웁니다. 고정은 팔 부분에 끼울 수 있는 조인트. 이 조인트는 여기에도 끼울 수 있고 여기에도 끼울 수 있고, 현재는 가장 위에 끼워서 팔 측면에 구멍에 장착하면 이렇게 장비가 됩니다. 실드 모양도 제법 멋있고 크기도 커서 꽤 볼만한 느낌을 줘요. 파츠 구성은 심플하지만. 그 다음으로 베이스가 한 개 들어있고요. 옵션으로 킹 모드라고 하는 그 모드 때 쓰는 이펙트입니다. 이 러너 자체는 예전에 닌펄스 건담이라고 있었는데 그 닌펄스 건담의 이펙트 러너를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지지지직 하는 <laughs> 이런 이펙트도 남고요. 이런 이펙트들이 있고, 그 다음에 가슴에 붙여놓은 이 파츠는 킹 모드 때 쓰는 이펙트 크리스탈 같은 건데 현재 꽂아놓고 있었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완전히 남게 되는 파츠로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의 빔 방출되는 구멍, 스커트에 붙는 그거, 그 다음에 다리 뒤쪽이겠죠 이거? 그런 게 남습니다.
그 다음에 파츠들이 이런 거 있고요. 이건 베이스 연결하는 조인트고, 이것 두 개는 본품 설명서에는 실려있지 않아요. 그래서 남아서 버릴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요소가 있으니까 절대 버리지 마세요. 여기에서는 사용하는 내용이 전혀 안 실려 있는데 설명서가 한 장 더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합체용으로 쓰라고 지시가 있으니까 제품 만들고 남았다고 해서 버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인피니트 저스티스 등에 달린 파츠죠. 그리고 저스티스 나이트에서 쉴드 위에 달린 날개 한 개가 남고요. 이거 저스티스 나이트의 망토 끼워지는 백팩. 이런 식으로 백팩 연결구에 끼우면 여기에서 망토가 달려 있어야 하는데 여기엔 러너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 백팩 자체는 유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은 형태로 완성이 돼요. 그 다음에 이런 파츠, 이것도 합체용 파츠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저스티스 계열의 발목, 인피니트 저스티스 계열이죠. 그리고 부스터 같은 거 한 개, 스티커는 센서 부분은 안 붙였고 눈은 붙였습니다. 눈만 스티커를 붙인 상태고, 이지스 건담 얼굴 같이 생겼죠. 당초에 이지스 건담도 이 키트를 써서 리바이브 되는 게 아니냐는 추측도 해봤었지만 형태가 워낙 달라서 이지스 건담으로는 유용이 못 될 것 같습니다. 합체하는 기능이 하나 추가되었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 합체 기능을 위한 키트가 되었기 때문에 이걸 다른 제품으로 베리에이션을 만들면 밸런스가 많이 무너질 거예요. 그리고 이 키트는 polycap을 쓰지 않습니다. 플라스틱으로만 되어 있고요. 겉보기에는 그래서 멀쩡해 보이지만 구조적으로 좀 엉성한 느낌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먼저 팔 가동성을 보면요. 팔이 일단 두껍죠. 디자인은 참 억세게 잘 생겼는데 이중 관절이고 주먹은 볼 조인트, 어깨 관절은 이게 좀 잘 빠집니다. 등에 달려 있는데 등에 달린 이 핀이 가동을 하고 여기 볼 조인트에 접속을 합니다. 변형 관계 때문에 볼 조인트가 끼워지는 레일이 길어요. 그래서 튼튼하게 고정도 안 되고 움직일 수 있는 설계이기까지 해서 점점 약해져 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축도 잘 빠지고 조금 무책임하게 생겼어요. 이 근처가. 앞뒤에 달려있는 이 장갑 커버가 가동하고, 인출 기믹이 어깨 안쪽에 들어있죠. 그 다음에 어깨 관절 자체도 안에 수납된 상태로 인출 기믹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인출되어서 위로 올라가고, 어깨에도 이렇게 수납된 관절이 튀어나오고, 허리 관절은 여기에서 가동을 하고요. 아래쪽 말고 중간 마디도 있습니다. 스커트는 좀 자유자재예요. 이 부분이 따로 움직이고 관절이 또 있어서 축으로 움직이고 또 한 번 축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 축이 한 번 더 축으로 연결되어 있고 스커트가 전면으로 젖혀지고 고관절 늘리는 기믹이 있어서 리어 스커트를 당겨서 고정을 풀고 구멍이 있죠. 4개 구멍이 있는데 안쪽에 끼워져 있던 핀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연장시켜서 끼우는 겁니다. 이렇게 끼우면 골반이 좁고 이렇게 끼우면 골반이 넓고 그런 거죠. 골반을 넓혀줄 수 있습니다. 유니콘 건담 변형 같기도 하고 좁혀놓은 게 이 기체에서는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 허벅지부터, 허벅지가 옆으로 이렇게, 무릎은 이렇게 거의 완전히 접히는 이중관절이고요. 조금 특이한 건 이중관절 아래쪽에 가동판이 보통은 관절 안에 들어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밖에 달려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움직이고 여기에 있는 구멍에 다리를 끼워서 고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발목도 특이해서 볼 조인트를 쓰는데 폴리 파츠는 안 써요. 플라스틱에 꽂아버립니다. 이렇게 꽂고 발이 앞꿈치 따로 가동하고 뒤꿈치도 볼 조인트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뒤꿈치는 주먹이에요. 합체했을 때 주먹. 발목도 움직이고. 자, 이렇게 무릎 앉기도 안정적으로 실현 가능합니다. 창도 이번에는 자로 부분으로 쥐어주어 봤습니다. 멋있죠? 저스티스 나이트 때는 약간의 어떤 무리해 보이는 <laughs> 약간 개그 캐릭터스러워 보이는 외형이 좀 있었는데 이지스 나이트는 진지하게 봤을 때 멋있어 보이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으로 들어있는 무기가 실드 안쪽에 수납되는 레바테인 빔 레이피어. 이펙트가 좀 짧죠? 이런 식으로 들려주면 되겠습니다. 망토 자락 같이도 보여서 이 빨간색이 꽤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다음으로 킹 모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분해를 해서 이 근처 건프라가 좀 자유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 이렇게까지 분해를 해야 하나. <laughs> 본체에서도 사이드 스커트를 가지고 오고 이렇게 끼우고, 너무 억지스러운 그런 변형 기믹은 저는 솔직한 감상으로 이건 구입한 그 사람들이 가지고 놀다가 찾아낼 수 있는 요소잖아요. 막 이렇게 저렇게 조립해보다 보면 나는 이런 형태를 찾아냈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걸 집요하게 찾아서 공식으로 만들지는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laughs> 이런 걸 공식으로 해서 창의력을 발휘하고 싶은 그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사람들의 즐거움마저 반다이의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건 좀 좋지 않지 않나. 너무 하잖아요, <laughs> 이거. 무기가 변형된 것도 아니고 전부 뜯어다가 끼워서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이 형태에서는 가슴에 이펙트가 생겨요. 그리고 머리 위에 삼각형 뿔이 올라옵니다. 킹 모드다. 애니메이션에서는 이 중앙에 이펙트가 컸는데요. 님펄스 이펙트를 유용하고 있는 그 사양의 한계상 길이가 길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고속 순항 모드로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 순항 모드는 cruising 모드라고 하죠. 막 흔한 변형이에요. 엎드려서 그 다리 좀 접고 있으면 변형이라고 하는 <laughs> 그겁니다.
발끝이 많이 접히는 게 이런 데 쓰라고 접히나 봐요. 이 조종석 부분이 그 더블오 계열의 큐리오스 같죠? 조종석 연두색 파츠는 안쪽에서 끼워서 색분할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어깨 커버를 끼우고요. 달고 변형해도 어찌어찌 되기는 하는데 어차피 한두 번 떨어뜨리게 되니까 빼놓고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팔 측면에 실드 꽂는 곳에 전부 꽂아주면 <laughs> 이게 고속 순항 모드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음으로는 이지스 건담 같은 모드를 해보겠습니다. 다리가 4개 달린 오징어가 공격하는 듯한 어깨 커버를 보면 이번엔 이걸 씁니다. 직선으로 된 양쪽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걸 손목에 끼웁니다. 여기에 끼워지는 홈이 세로로 보이실 겁니다. 여기에 끼웁니다. 이렇게 하면 오히려 이게 더 아니야. 역시 이것도 좀 문제가 있어. 어깨 부분 조인트가 혼자 놀고 있기 때문에 이건 저는 좀 아쉽지만 이게 강습 전투 모드, 영문으로는 Assault Combat Mode라고 합니다. 자, 이 이빨 형태는 좀 랜덤하게 끼워 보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제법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이 전기 이펙트 같은 거, 지릿지릿하는 거, 이게 보기가 좀 좋아요. 화면빨이 좀 살아납니다. 실물로 보면 그 정도까지도 아닌데 <laughs> 영상으로 봤을 때는 꽤 퀄리티 높게 보이실 것 같아요. 뒤집어 보면 고통받고 있는 이지스 나이트가 있습니다. 로봇 모드로 변형. 이런 형태도 제법 괜찮네요. 어깨 장갑을 팔에 달아본 상태죠. 변형 중간 과정이지만 너클처럼. 다시 원위치를 시키겠습니다. 그런데 이건 프라모델하고 상관없는 <laughs> 이야기지만 저는 카자미가 성이 카자미인 줄 알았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다 이름을 닉네임으로 쓰는데 카자미만 성을 닉네임으로 쓰는 줄 알았더니 카자미 본명이 카자미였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이죠. 여기에 보면 <laughs> 본명이 토리마치 카자미라고 합니다.
이름이 카자미였습니다. 그냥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 퍼스트 건담하고 크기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꽤 massive한 외형이죠. 역시 이지스 나이트 외형은 멋있어요. 그 다음에 빌드 다이버즈, 이 부분이 최근 엄청나게 헐렁거리기 시작한 워돔 포드, 그리고 어스리 건담, 원래 색상을 잃어버렸지만 이런 상태입니다. 여기에 엑스발키랜더가 있으면 리라이징 건담으로 합체가 가능한데 저는 엑스발키랜더가 없습니다. 구입하지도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왠지 모르게. 그래서 사실 로봇이 3대 모이면 합체가 가능하다는 건 국룰이에요. 엑스발키랜더가 없어도 합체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라벤 건담조차 아니죠. 유라벤 건담이 아니면 합체가 안 되나? 혹시? 그것도 포함해서 한번 시험해보죠. 유라벤도 리뷰를 조만간 하겠습니다. 오늘은 완성되어 있는 이 기체들로. 뿔은 안 빼도 되겠네요. 엑스발키랜더가 없으니까. 일단 이 정도? 주먹을 팔에 끼웁니다. 뭔가 <laughs> 시작부터 좀 이상해지고 있는 기분이 드는데, 여기에 이번에는 사각형 모양 파츠에 어깨를 끼워서 <laughs> 조조의 기묘한 모험 보면 생각이 나셨으면 다행이고요. 안 나셨어도 중요하진 않으니까 좀 이런 포즈를 취하고 있는 이상한 변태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빔사벨렉을 밑으로 내려야겠고, 여기에 이 백팩을 가져다 끼우면, 아, 정말 잘 빠지네 저거. 이건 저거 좀 안 맞는 느낌인데, 세대가 이렇게 합체하니까 그거 느낌 나네요. SRX. 뜨든뜬뜬뜬 뜨드드드드드든 뜨드뜨뜨뜨뜨드드드든 뜨드뜨뜨뜨뜨드드드든. 그 애니메이션판 특유의 그 합체 과정 중에 나는 그 바람 빠지는 소리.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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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이거 예전에 리뷰할 때 이 구멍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다고 했던 그때는 이 퍼즐을 풀지 못했었죠. 이거였을 줄이야. 이러면 스커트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스커트와 다리. 이런 극악의 밸런스로 합체를 시킬 줄 누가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이건 밸런스가 망가져 있어서 비밀을 지킬 수 있었던 사례가 되겠네요. 자, 뚠뚠 뚠뚠뚠뚠 뚜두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뚠뚠뚠 뚠 뚜두뚜두 뚜두뚜두뚜뚜뚜뚜뚜뚜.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해야 한다? 빼야 한다. 이 정도까지 하면 들어가겠지. 팔이 스커트 뒤로 감추어지는 이 기믹은 대체 뭘까요? 팔을 앞으로 뻗으면 스커트가 걸리는데. 아! 그만둬! 더 이상 나를 시험하지 마. 일단 베이스를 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러면 또 공중부양이 되네. 하참. 대지에 세울 수 없는 한계. 그래서 맥스 와타나베 대사장님께서는 이 위대한 베이스를 건프라인들에게 하사하셨노라. 자, 다시 끼웁니다. 몇 번이고. 카오루군이 그랬잖아요. 마음에 들 때까지 몇 번이고 다시 하는 거라고. 신지쿤. 마음에 들 때까지 몇 번이고 연주를 계속하는 것이야. 그것만이 능숙해지는 방법이라고. 자, 완성! 날개 없는 어스리판 리라이징 건담. 근본 없는 합체가 드디어 성공했다. 그리고 고정성이 너무 안 좋습니다.
주먹에 무기 잡는 구멍 같은 것도 없고 검지손가락이 그 구멍 안쪽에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주먹이 못생겼는데 손가락은 나름 신경을 썼어요. <laughs> 다음으로 옆모습. 워돔 포드가 거의 영문을 모르는 상태로 달려있죠. 이거 빼버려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빠지잖아요? 이렇게 빼면 조금 더 밸런스가 좋아져서 세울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좋잖아요. 그런데 엑스발키랜더까지 합체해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꼬리로 만들어 버린 것 같습니다. 상체 부분을 클로즈업 해보겠습니다. 어스리 상태니까 원본하고 다르죠. 그래도 다행스럽게 이걸 금색으로 도색해서 그 애니메이션에서 <laughs> 금색으로 변했던 그 느낌이 약간은 나네요. 이런 형태로 합체가 가능했습니다. 이거하고 쉴드도 연결하면 코어 파이터? 이게 코어 파이터라고 해요. 좀 큰 코어죠. 끝까지 남는 파츠에 이름을 붙이겠다는 그 의지 하나는 톡톡히 보았습니다. 네. 그 베이스 연결용 커넥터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베이스가요, 리라이징 건담 때 본체를 떠받들고 있어야 하는데 이 베이스를 여기에 또 써야 돼요. 아무튼 그런 구성입니다. 와, 합체까지 성공했습니다. <laughs> 합체. 차라리 이렇게 하지 그랬어. 팔 4개 달린 사수관음 같은 걸로. 이 어깨 관절 이거 추가 파츠라든지 아니면 옵션 파트로 좀 튼튼한 거 나오면 비싸도 살 것 같습니다. 이 어깨 관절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요. 그리고 이 어깨 관절 실제로는 이동하는 구멍도 하나 더 있어서 모드에 따라서 위치도 바꾸어야 하는 모양인데 그 부분은 제가 생략하고 리뷰했습니다. 저에게는 너무 어려운 경지거든요.
그래서 리뷰 오늘은 이 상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지스 나이트 리뷰였으니까 이지스 나이트 얼굴 보면서, 이지스 나이트 초점이 안 잡힙니다. 네, 이런 얼굴이었죠. 바이.